되고 싶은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해라. 여러분은 실제로 can become 될 수 있다. 여러분 스스로의 치어리더가 될 수 있다. 치어리더 지금 좋은 의미지. 그 by ing 뭐뭐 함으로써, 말함으로써, 여러분 스스로에게 긍정적으로 말함으로써, 그리고 또 행동함으로써. 여기서 by 다음에 ing, by 다음에 ing 병렬이야. 행동함으로써 하고서 여기 as if야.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if 가정법 과거. 그래서 여기 과거 동사가 온 거야. 행동해라. 어디 갔어? 행동함으로써 마치 여러분이 이미 그 사람인 것처럼. 근데 보격 관계 대명사라 그랬어. <clears throat> 보격 관계 대명사는 여기 be 동사잖아. 이거 뒤에 보어 와야 되잖아. 보어가 빠졌어. 목적격 관계 대명사랑 똑같다고 보면 돼. 생략 가능해. 생략 가능. 자, 너가 원하는 되기를 원하는 그 사람이 이미 된 것처럼 행동함으로써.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해. 줄여서, 그지? 스스로에게 긍정적으로 말해 이거잖아. 다 계속 똑같은 내용이야. 또 행동해라. 마치 너가 try out for 하면은 뭐뭐를 해보려고 지원하다. 그래서 너가 역할을 해보려고 지원하는 것처럼 행동해라. 근데 긍정적이고 활기차고 행복하고 그리고 호감이 가는 사람의 역할을 지원해보려고 하는 것처럼 행동해라. 이런 사람이 되는 것처럼 행동해. 똑같다. 요거 내가 equal 표시, equal 표시, equal 표시 다 요거랑 똑같다라는 말이야. 자, 걸어, 말해, 행동해. 마치 뭐뭐인 것처럼 계속 똑같아. 여러분이 이미 그 사람인 것처럼 행동해. 똑같은 내용. 대우해라. 모든 사람들을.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meet 뒤에 없으니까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대우해라. 마치 여러분이 상을 받은 것처럼, 돼서 받은 것처럼. 이유의 전치사야. <clears throat> 바로 그 뭐야 더 바로 그 최고의 사람이 된 것처럼 여러분의 업계에서 바로 그야. 이거는 명사 강조야. 이거는 해석 바로 그라고 해석하는 거야. The very는 명사를 강조하는 거야. 비교급 강조 이런 것처럼 바로 그 최고의 사람이 된 것처럼 업계에서 바로 그 업계에서 최고의 사람이 돼서 상을 받은 것처럼 행동해라. 또는 마치 너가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행동해라. 자, 다시 한번 대우해라. 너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마치 너가 상 받은 것처럼 여러분 업계에서 바로 그 최고의 사람이 돼서 또는 마치 너가 로또를 당첨된 것처럼 행동해라. 또 같은 내용. 너는 놀라게 될 거다. 이거 보어로 봐도 되고 이거 수동태로 봐도 되고 상관없어. 어쨌든 감정의 분사잖아. 비교 대상이 사람이니까 ing 오면 안 되겠지. 여러분은 놀라게 될 거다. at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로 간접 의문은 이거 비교급 강조지. 얼마나 훨씬 너가 더 잘 느끼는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더 좋게 느끼는지.
단지 뭐뭐 후에 몇 분에 pretend 하면 뜻이 뭐야? 뭐뭐인 채 하다잖아. 그럼 뭐뭐인 척 하는, 여기 뭐뭐인 척 하는 게 뭐야? 다른 사람이 네가 원하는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하는. 그래서 뭐 <clears throat> 뭐뭐인 척하는 그 몇 분 후에 너가 너 스스로에 대해서 얼마나 더 좋게, 훨씬 더 좋게 느끼는지에 놀라게 될 거다. 그리고 요거를 pretend 뭐뭐인 척하다. 잠깐만, 뭐라고 하면 될까? 뭐뭐인 척하는 것에 뭐 역할 분담? 역할놀이에 몇 분 후, 역할놀이 정도라고 의역을 해도 되겠어. 역할놀이에 몇 분 후 너가 얼마나 더 적게 느끼는지 놀라게 될 거다. 아니 뭐뭐인 척하는 것에 몇 분을 해도 되고, 어쨌든 중요한 거, 되고 싶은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해라.